자, 이 문제 진지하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 십이 퍼센트의 소금물 삼백 그램에서, 자, 삼백 그램의 소금물인데 이게 이제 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소금물이야. 여기서 소금물을 조금 퍼냈대. 잠깐만, 소금물을 조금 퍼냈다. 퍼낸 양을 모르니까 일단은 요거를 X라고 한다고 한다면은 소금물을 퍼냈어. 근데 농도는 어떻게 됐을까? 여기서 일단은, 여기서 일단은 먼저, 잠깐만, 소금물을 퍼냈는데 그때 농도가 어떻게 됐을까라는 생각이 잠깐 드는데, 여기서 퍼낸 소금만큼 또 물을 넣었대. 아씨, 짜증나네. 잠깐만. 여기서 물이 빠졌으니까 이 단계를 그냥 한번 생각해요. 단계를 그냥 하나씩 그림으로 그려볼게. 자, 원래는 이런 일 단계 이런 상태였어. 근데 이 단계가 어떻게 됐냐면 여기서 이제 물을 뺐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 상태에서는 삼백 마이너스 X의 물인 건데 농도가 어떻게 됐을까? 농도는 그대로 십이 퍼센트야. 이거는 자, 이렇게 하면 너가 또 이야기 되려나? 자, 끝까지 나는 라면 이야기를 할 건데, 자, 라면을 딱 먹었어. 아니, 라면을 딱 끓였어. 이제 라면이 이렇게 있어. 냄비에. 여기 라면이 있어. 자, 라면 국물 너가 한 입 먹었어. 자, 라면 국물 한 입 먹었더니 이 라면이 조금 밍밍해지니? 한 숟갈로 모자라가지고 한 열 숟갈 먹었어. 열 숟갈 먹었더니 국물이 좀 줄었잖아. 국물이 조금 줄었더니 이 라면이 좀 밍밍해지니? 원래 처음엔 진짜 짰는데 국물을 먹다 보니까 이게 밍밍해지니? 안 그렇지. 자, 똑같은 거야. 소금물을 조금 퍼냈다고 해서 농도가 얕아진다? 아니야. 선생님 혹시 더 짜지진 않아요? 저 라면 맨 마지막에 되게 짜졌는데. 자, 헛소리 그만하고. 뭐 그럴 수는 있지만 지금은 아니야. 자, 농도엔 변화 없다. 근데 이제 퍼낸 소금물만큼 물을 넣으면 그때는 조금 달라지겠다. 맞니? 그때는 조금 달라지겠네. 왜냐면 이번에 진짜 맹물이 들어왔잖아. 이건 뭐야? 자, 너가 라면을 다섯 스푼 먹었어. 그리고 다섯 스푼 먹은 국물만큼 그냥 맹물을 넣었어. 밍밍해지겠어? 안 밍밍해지겠어? 아, 밍밍해지겠지. 그치? 그치? 근데 생각해보자. 자, 생각해보자. 아, 농도는 그대로야. 농도는 그대로야. 그 이제 물이 줄었으니까, 물이 줄었으니까 여기에 있는 소금의 양이랑 비교했을 때 여기에 있는 소금의 양은 확실히 좀 더 줄었을 거야. 먹은 만큼 소금의 양은 줄었겠지. 맞니? 자, 소금의 양은 좀 줄었다라는 걸 인지한 상태에서 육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었대. 그러면은 지금 여기다가 플러스 어떻게 되냐면은, 자, 일단은 그냥 물을 한번 넣었어. 영 퍼센트의 물을 넣었어. 오케이?
그랬더니만, 그랬던, 그, 거기다가, 그랬더니, 그, 거기다가 이제 어떻게 하냐면 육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었대. 육 퍼센트의 소금물. 그랬더니 오 단계 어떻게 됐냐면은 팔 퍼센트의 소금물 사백오십 그램이 되었대. 잠깐만, 자, 잠깐만. 여기서 이제 체크한 거 잠깐 짚고 넘어갈 거 짚고 넘어가자. 삼백 그램에서 물을 좀 덜어내서 삼백 마이너스 x가 되는데 퍼낸 소금물만큼 물을 넣었으니까, 자, 여기까지, 지금까지 물의 양 정산하면은 물의 양은 삼백 그램이야. 퍼낸 만큼 집어넣으니까 물은 엑스 그램만큼 들어왔을 거야. 됐니? 그래서 지금까지 자, 이 물통에 물이 삼백 그램 있는데 육 퍼센트의 소금물을 넣었다고 하니까 이 소금물의 양은 어떻게 되는 거야? 내가 뭐라 그랬어? 바로 전 오 강에서 적극적인 사고하라 그랬지. 백오십 그램 있다는 거야. 자, 우리 풀이법 알아, 개념 알아, 적극적인 사고 해야 돼. 특히나 이렇게 어려운 문제에선 더더욱 더 적극적으로 사고를 해야 돼. 그러면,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썼던 개념들은 뭐였어? 소금의 양. 소금의 양은 어떻게 구해? 전체 물 곱하기, 이거 진짜 계속 반복마다 이거는 소금이다 라고 하면, 자, 봐봐. 자, 지금 우리, 우리, 우리가, 우리가, 자, 여기 단계에서, 여기 단계에서 있는 소금의 양, 오케이? 여기서 물 넣었다고 해서 소금의 양 변화 없지. 자, 삼 단계까지 왔을 때 소금의 양 더하기 육 퍼센트, 백오십 그램의 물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소금의 양, 그거 더하면은 사백오십 그램, 팔 퍼센트의 사백오십 그램 소금물에 있는 소금의 양이랑 같겠지. 이거 이제 식으로 옮기는 거야. 이거 이제 식으로 옮기는 거야. 자, 가볼게. 삼백 마이너스 x 곱하기 백분의 십이 해서 있는 소금의 양 더하기, 여기는요, 물에는 소금 없잖아. 더하기 백오십 곱하기 백분의 육 해서 나오는 소금의 양은 사백오십 곱하기 백분의 팔 해서 나오는 소금의 양이랑 어떻다? 같다. 이거 계산하면은 답 나온다라는 거야. 됐니? 마지막 문제답게 진짜 내가 어렵다고 했는데 진짜 좀 어렵지. 요거 한 줄만 계산할게. 일단은 백을 날려 버릴게. 오케이? 백을 날려 버리고 어떻게 계산을 해볼까? 그냥 차곡차곡 이 날려볼까? 자, 이를 약분하면 요거 육 되겠다. 요거 하면 요거 삼 되겠다. 요거 하면은 사가 되겠다. 됐니? 삼도 약분시켜볼게. 삼 약분하면 요거 이가 되겠다. 얘는 없어지겠다. 삼 약분하니까 이거 백오십이 되겠다. 됐니?
이까지 약분시켜 볼까나? 자, 이를 약분하면 자, 요거 이 없어지고 이거 칠십오 되겠다. 이거 이 되겠다. 그럼 자, 여기 옮길게. 삼백 마이너스 x 더하기 칠십오는 백오십 곱하기 이니까 삼백이 되겠네. 계산 실수하지 말자고. 자, 삼백, 삼백 없어지고 x는 칠십오. 그래서 퍼낸 소금물의 양 x는 몇이 된다? 칠십오 그램이 된다. 이 오 번 문제를 맞추면, 맞추면이 아니지. 자, 이게 오 번 문제를 내가 이렇게 쭉 풀었잖아. 요거 과정이 이해가 됐다고 한다면, 특히나 요 일, 이, 삼, 사, 오 단계에 걸쳐서 지금 소금물의 변화를 그려내고, 그래서 소금의 양을 기준으로 생각하는 거, 지금 여기까지 내용이 이해가 됐다면은 끝난 거야. 끝났어. 끝났어. 확실하게 너가 이제 소금물의 천재가 될 준비가 됐다고 볼 수 있는 거야. 근데 나는 의심이 좀 있으니까 요거 빠르게 한 번만 더 정리하도록 할게. 오케이? 빠르게 한 번만 더. 나는 의심이 많아. 그리고 너가 그냥 딱 이걸 보고서 딱 게임을 끝냈으면 좋겠기 때문에 내가 그냥 한번 이거를 다시 한번 보겠다는 거야. 자, 쫓아와봐. 역시나 난 그림을 그릴 거야. 십이 퍼센트, 아니, 다 지우자. 어, 그냥 완벽하게 그냥 기억을 다. 자, 이거 잊어버려, 이거 버려. 다 없어졌어. 다 없어졌어. 자, 없어졌어. 십이 퍼센트의 소금물 삼백 그램에서, 오케이. 자, 당연히 그림을 그린다. 삼백 그램의, 자, 농도 십이 퍼센트에 있는 소금물이 있는데, 여기서 소금물을 조금 퍼낸대. 퍼낸 소금물만큼 물을 붓겠대. 아, 복잡해. 복잡해가지고 이번에는 어떻게 그림을 그리려고 하냐면은 그 단계 단계를, 어, 그림으로 그리려고 그래. 그래. 그럼 이건 이제 일 단계야. 그럼 자, 이 단계는 어떻게 되지? 소금물을 퍼냈으니까 삼백에서 몇 그램 퍼냈는지 아, 치사하게 알려주진 않네. 그럼 농도는 어떻게 되지? 아, 라면을 생각하면 내가 라면 두 숟갈 먹었다고 라면이 뭐 덜 짜지고 그런 건 아닌 거니까 농도는 그대로겠다. 상식적으로. 그 다음에 퍼낸 소금만큼 물을 넣겠네. 잠깐만, 물을 넣었으니까 다시 이제 삼백 그램이 되는 건데 엑스 그램 퍼낸 만큼 엑스 그램 넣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물이 들어갔으니까 농도가 조금 줄 것 같은데 몇 퍼센트가 된 거지 모르겠다. 근데 이, 이 물에다가, 이 물에다가 이제 사 단계 어떻게 되냐면은 육 퍼센트의 소금물을 넣겠다고 하는데 이제 몇 그램인지 모르네. 아, 짜증나. 왜 이렇게 자꾸만 복잡해. 근데 그랬더니만 얘가 이제 팔 퍼센트의 소금을 사백오십 그램이 되었다. 여기까지. 그때 출제자는 나한테 뭘 구하라고 하지? 아하, 퍼낸 이 X를 내가 구해야 되는구나. 아, 꽤 복잡한데? 잠깐만. 근데 어차피 내가 알고 있는 개념은 소금물 곱하기 농도는 소금이니까 다시 한번 가만 보자.
어, 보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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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단계에서, 이 단계에서 이제 소금의 양, 이 단계의 소금의 양이랑 얘는 지금 요 삼 단계는 소금의 양 자체는 변하는 게 없으니까 일단 의미가 없겠네. 게다가 여기서 소금의 양을 구하려고 하니까 이게 농도가 몇인지 모르니까 삼 단계로 소금의 양을 구할 수는 없겠네. 일 단계에선 소금의 양을 구할 수 있지만 어차피 얘는 지금 요 오 단계에 영향을 미치는 사 단계랑 너무 멀어서 이, 이거는 아무 의미 없는 단계니까 얘 빠잉. 그러니까 이 단계밖에 쓸 수가 없겠구나. 이 단계에서의 소금의 양을 써야 되겠네. 이 단계의 소금의 양이랑 여기 사 단계에서의 육 퍼센트의 소금의 양을 쓸 수 있겠다. 왜냐면은 이때까지 삼백 그램이었는데 사백오십 그램. 그러니까 여기는 백오십 그램 있겠구나. 오케이. 됐어. 요 소금의 양, 요 단계 때 소금의 양이랑 그 다음에 사 단계 때 추가된, 어, 사 단계 때 추가된 소금의 양을 더하면은 몇 단계 때 소금의 양? 요 사백오십 그램 곱하기 백분의 팔 했을 때 나오는 소금의 양이랑 똑같구나. 이거 계산하면은 답 나오겠다. 자신 있게 계산하니까 답은 몇이 나온다? 칠십오 그램이 나온다. 됐어? 이렇게 푸는 거야. 자, 다 준비됐어. 소금물 농도 천재가 될 준비가 다 됐어. 열 문제 내가 주도록 할게. 근데 열 문제 그냥 줄 수는 없고 어떻게 해야 돼? 다 강의 받고 다 이해했고 라고 나한테 카톡 남겨주면은 그때 내가 너한테 열 개의 문제를 주도록 할게. 근데 바로 풀면 너무 힘들잖아. 자, 지금까지 꽤 긴 시간 동안 이 다섯 개 강의 보느라 꽤 긴 시간 썼기 때문에 우리 십 분 휴식 취하고 난 뒤에 나한테 카톡을 보내. 열 개의 문제를 주도록 할 테니까. 알겠지? 아, 수고했어.